이번에는 일상에서 지나치기 쉬운 생활 속 정보를 알아봅니다.
네.
정현 리포터입니다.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요즘, 아, 선크림이다 뭐다 화장품을 꼼꼼히 바르게 되죠. 근데 이 얼음, 여름만 되면 이 피부가 번들거리고 뾰루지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이것 때문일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어떤 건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뜨거운 여름, 태양의 화살에 피부는 무차별 공격을 당하기 일쑤입니다. 연일 내리쬐는 자외선에 얼굴은 금세 푸석푸석해지고 기미 주근깨를 막기 위해 발라야 하는 화장품도 늘어나죠. 자외선 차단제부터 꼼꼼하게 발라주고 이것저것 덧바르다 보면 화장만 마쳐도 땀이 줄줄 흐를 지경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화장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아 자체 발광, 번들번들 기름기로 끈적이는 피부, 피지는 많아지고 여드름에 뾰루지까지 여름이 괴로운 여성들, 피부 트러블의 숨겨진 원인, 이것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햇살이 점점 더 강렬해지면서 심해진 피부 트러블 때문에 괴롭다는 주부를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 때문에 고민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어떤 고민인가요?
네. 굉장히 번들거리고 뾰루지, 뭐 좁쌀 여드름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이따만하게 진짜 뾰루지가 나는 경우도 많아요.
결혼 삼 년 차인 이선미 주부. 결혼과 출산 이후 뾰루지나 여드름 같은 피부 트러블이 더욱 심해졌다고 하는데요.
이쪽 보시면 여기 울긋불긋 여드름이 올라와 있고 여기 좀 김이
덥고 습한 날씨가 되면서 여드름과 뾰루지도 더욱 두드러졌고요. 이건 역시 고민입니다.
모공이 많이 커졌고요. 그리고 블랙헤드, 기름기.
피부에 안 좋은 줄 알면서도 억지로 피지를 짜거나 습관처럼 여드름 흉터를 만지고 뜯게 된다는 이선미 주부.
손이 가죠.
또 번들거림도 심해져서 수시로 닦아내야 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원래 트러블이 많은 피부였을까요?
피부미인이셨네요.
어.
깨끗은 했던 것 같아요. 피부 미인까지는 아니어도. 예전에는 뭐 도자기는 아니어도 그냥 괜찮았거든요. 뭐 뽀얗다 이런 소리 들었고. 근데 지금 일 년 사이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어머. 짧은 시간에 급격히 나빠진 피부, 원인은 무엇일까 전문가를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피부 진단을 받아봤는데요. 전체적으로 홍조를 띠는 피부, 모공은 눈에 띄게 넓어진 상태였고요. 좁쌀같이 솟아오른 뾰루지들과 여드름의 원인을 물었습니다.
제가 보기에 단순 여드름은 아니신 것 같거든요.
여드름이 아니라고요?
단순한 여드름이 아니라면 그럼 이게 뭐예요?
보통 성인 여드름으로 쉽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더 정확한 검사가 필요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모양새는 여드름의 모양새지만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한다는 진단.
다음에 해고하는
그래서 피지 채취 검사를 해봤습니다. 떼어낸 피지 위에 특수 용액을 붓고 사백 배 현미경으로 관찰해봤는데요. 자신의 피부에서 발견된 이것 때문에 경악을 금치 못하는 이선미 주부. 떼어낸 피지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 이상한 생물체는 벌레?
어, 이건
놀랍게도 지렁이 모양의 벌레였습니다. 잠시 후 움직임까지 또렷하게 포착됐는데요.
아유, 아유.
정녕 얼굴에서 나온 것이 맞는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게 얼굴에서 나와요?
네.
이게 뭔가요?
학명으로는 데모덱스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모낭충이라고 합니다.
모낭충은 우리 몸에서 피부의 피지 속에서 이렇게 기생하는 피부 진드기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피부 속, 그것도 얼굴 모공 속에 진드기가 살고 있다는 말씀인데요. 모낭충은 털이 빠진 자리, 모공 깊숙이 서식하면서 피지를 먹고 알까지 낳아 번식한다고 합니다.
아유.
그렇다면 평소 모낭충의 움직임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머리카락 굵기의 삼분의 일 정도의 굵기로 모공 깊은 곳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모낭충의 존재를 느끼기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보니까 느낌 어떠세요?
어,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
충격이죠.
간질간질하고 막 괜히 느낌이 그런데요. 찝찝하고.
일정 수 이상으로 몸에 기생을 하게 되면 피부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벌레가 움직이면서 모공을 넓히거나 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잠든 밤에는 모공 밖으로 나와서 다른 모공으로 이동하거나 알을 낳고 번식하면서 피부 트러블을 일으키기도 한다는데요. 모낭충이 늘어나도록 방치하면 얼핏 여드름인 듯 보이는 모낭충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렇게 모공 하나 보이지 않는 도자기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모낭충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피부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는 두 명의 주부를 모셨습니다.
없겠죠?
각자 자신만의 피부관리 노하우를 자랑하는데요.
맹물로만 세수합니다.
비누를 쓰면은 좋지 않다는 얘기를 듣고.
이십여 년간 비누 제품은 일체 쓰지 않고 맹물로만 세수해 왔다는 오경옥 주부.
제 피부의 비결은 쌀뜨물과 알로에입니다.
이틀에 한 번 얼린 알로에 마사지와 쌀뜨물 세안을 생활화했다는 김혜숙 주부.
피부 상태를 자신하는 두 주부, 모공 검사를 해보는데 정말 탄탄한 피부 갖고 계셨어요.
거의 모공이 이렇게 육안상으로는 보이지 않을 정도로 좋으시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으신 상태 같습니다.
일명 도자기 피부라 불리는 피부 미인인 이 두 주부에겐 모낭충이 있을 리가 없겠죠? 피해갈 수 없는 피지 채취 검사, 모공도 보이지 않는 매끈한 피부에서도 충격적이게 이놈들은 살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충격 그 자체였어요. 저 막상 내 피부에서 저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진짜 너무
모낭충이라는 거 있다는 것 자체도 저는 이제 인식을 못 하고 있었거든요.
모낭충은 거의 모든 성인에서 발견이 되는데요. 이렇게 신생아를 제외한 성인 구십팔 퍼센트 인구에서 그 수의 문제일 뿐이지 모두
우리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럼요. 모든 사람들이 일정한 개수의 모낭충을 갖고 살아간다는 말씀인데요. 모닝와이드 가족들의 모낭충 상태 점검해봤습니다.
모공 완전 넓습니다.
출연진들의 피지를 채취해서 밀폐 용기에 담아 똑같이 분석을 해봤는데요. 긴장하세요.
어,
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특별히 모낭충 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박재건 리포터가 모낭충으로 인한 모낭 가능성이 좀 가장 높은 거로 네.
예상했어요.
박재건 리포터의 피지 속에서 발견된 모낭충인데요. 개체수도 많고 움직임도 활발했습니다. 모낭충이 살기 좋은 환경인 거죠.
남성분들이라고 나는 화장을 안 하니까라고 간과하시지 마시고 꾸준한 피부 관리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저런 조사를 왜 저렇게 하셔가지고.
좋아 보이시는데도.
모낭충의 존재와 번식력을 확인한 이상 청결한 관리만이 살 길이겠죠? 비누 거품을 잔뜩 내서 두 번씩 꼭꼭 씻어주는데요.
그러면 죽어요?
지금 하시는 세안법은 오히려 모낭충의 수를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저 이중 세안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는데요?
비누를 이용해서 너무 과도하게 얼굴을 닦아내면은 피부가 오히려 알칼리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낭충이 살기에 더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헉? 진짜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바로 이 레몬입니다.
모낭충 관리! 레몬이 효과적이라는 말씀인데요. 비누를 많이 써서 이 피부가 알칼리화되면 모낭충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세안 시 헹군물을 레몬수로 해주면 피부를 산성화시켜주면서 모낭충이 살기 힘들어진다는 것이죠. 또 식초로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예. 식초 몇 방울 떨어뜨린 헹군물은 노폐물도 제거하고 모낭충도 잡는 일석이조!
지금 당장은 효과가 없겠지만 좋다고 하니까 계속 꾸준히 해봐야 돼요.
신 거를 싫어하나 봐요.
그런가 봐요. 팩을 할 때도 시트지 위에 레몬즙을 몇 방울씩 뿌려주는 것을 습관화하면 좋겠습니다.
피부에서 좋은 향기가 날 것 같아요.
각종 화장품 찌꺼기들과 피지로부터 모낭충이 늘어나는 계절 여름, 해결책은 의외로 쉬웠습니다.
레몬 먹지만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모낭충 안녕.